Happy Mother's Day. 네, 이 땅에 어머니로 살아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땅의 모든 어머니 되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상에 자식 없는 사람은 있어도 부모 없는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어느 날보다도 오늘이 가장 우리의 추억에 젖게 하고 또 깊이 감동이 있는 그런 주일인 것 같습니다. 어머니를 먼저 보내시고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만지심과 또 다시 만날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또한 어머니로 인해 마음이 아픈 분들에게도 주님의 치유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머니 부르기만 해도 감동이 있습니다. 대가 없이 일생을 바치신 분이 어머니입니다. 요즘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젊은 어머니들은 자식에게 바라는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똑똑한 남자아이를 둔 젊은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너무 아이가 기특하고 기쁘게 행동을 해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이 다음에 커서 뭐 될까 우리 아들? 그랬더니 아이가 대답했습니다. 대통령. 신이 난 엄마가 또 물었습니다. 우리 아들 대통령 되면 엄마 뭐 시켜줄래? 아이가 한참 고민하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짜장면. 엄마는 화가 났습니다. 짜장면 너나 먹어라. 가끔 농담으로 자식에 대한 대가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본 마음은 깊고 깊은 사랑의 마음, 바르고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어머니의 바람이셨습니다. 해마다 찾아오는 어머니 날이건만 오늘이 되면 기쁨보다는 후회함, 또 불효요 어머니 잘 섬기지 못한 죄책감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저희 어머님도 4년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미국의 막내 아들 집에 온 것이 가장 평생의 유일하고 긴 여행이 되셨습니다. 살아생전 잘 해드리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자주 연락드리지 못한 것까지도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아침에 늦게 일어나면 어머니는 깨워서 밥을 먹이지만 아내는 더 자도록 내버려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아내의 생각 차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시대를 이전 삶을 살아오신 여러분들이 고향 생각, 어머니 생각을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좀 긴 글이지만 추억에 잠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니는 물건을 살 때 시장으로 가지만 아내는 백화점으로 간다. 어머니는 파를 살 때 뿌리에서 흙이 뚝뚝 떨어지는 파를 사고 아내는 말끔하고 예쁘게 다듬어 놓은 파를 산다. 어머니는 고등어 대가리를 비닐봉지에 함께 넣어오지만 아내는 생선 가게에다 버리고 온다. 어머니는 손주들의 옷을 고를 때 소매가 넉넉한 것을 사지만 아내는 아이의 몸에 꼭 들어맞는 옷을 사려고 한다. 물건을 고를 때 어머니는 값을 따지고 아내는 상표를 따진다. 어머니는 자주 손빨래를 하지만 아내는 언제나 세탁기에 맡긴다. 어머니는 어떻게든 아침밥을 먹이려 하고 아내는 샌드위치와 우유를 내놓는다. 어머니는 손주가 먹다 남은 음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먹지만 아내는 아들이 먹다 남긴 음식을 미련 없이 버린다. 어머니는 생신날에도 그냥 집에서 한 끼 때우자 하고 아내는 분위기 있는 좋은 레스토랑 가서 외식을 하자고 한다. 어머니는 나이가 들어도 아들의 생일을 기억하고 있지만 아내는 가끔 아이의 생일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 어머니는 마당에 있는 집에서 상추를 가꾸며 살고 싶어하고 아내는 아파트에서 분재나 난을 바라보며 살고 싶어한다. 어머니는 방바닥에 요를 펴고 주무시는 게 편하지만 아내는 시트가 깔려있는 침대에 누워야 잠이 잘 온다. 어머니는 부채와 선풍기로 더위를 이기지만 아내는 에어컨을 틀어야 여름을 날 수 있다. 세월이 갈수록 어머니는 부끄러움이 많아지고 아내는 점점 더 대담해진다. 어머니는 시집 올 때 가지고 온 옷을 모두 두고두고 보관하지만 아내는 3년 전에 산 옷을 거들떠보지도 않는다. 어머니는 무엇이든지 모아두려고 하고 아내는 무엇이든지 필요 없는 것은 버리려고 한다. 다쳤을 때 바르는 약을 어머니는 아끼진끼라고 하고 아내는 머크로크롬이라고 한다. 어머니가 닭구왕이라고 부르는 것을 아내는 단무지라고 부른다. 어머니는 이미자와 설운도와 주현미를 좋아하고 아내는 신승훈과 김종환과 노사연을 좋아한다. 어머니는 최무룡을 좋아하지만 아내는 그 아들 최민수를 좋아한다. 어머니는 신김치를 좋아하지만 아내는 방금 담은 김치를 좋아한다.
어머니는 인절미나 수수경단 같은 떡을 좋아하고 아내는 생크림이 들어있는 제과전빵을 더 좋아한다. 어머니는 쑥부쟁이와 구절초를 구별할 줄 알지만 아내는 가을날 피는 모든 꽃들을 들국화라고 부른다. 어머니는 들에 피는 꽃 이름을 많이 알고 아내는 화원에서 파는 값비싼 꽃들의 이름을 많이 안다. 어머니는 손주에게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싸우더라도 차라리 내가 한 대 맞으라고 얘기하지만 아내는 바보같이 맞지만 말고 너도 한 대 때려라고 말한다. 어머니는 아이가 잠들기 전에 배가 고픈지를 먼저 묻고 아내는 숙제를 다 했는지를 먼저 묻는다. 어머니는 다 큰 아들을 내 새끼 내 새끼라고 말하는데 아내는 그 어머니의 아들을 이왼수 저왼수라고 부른다. 어머니는 가는 세월을 무서워하고 아내는 오는 세월만을 기다린다. 아내도 아름답지만 어머니는 더 아름답다. 어머니와 아내의 생각 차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철이 있다 없다를 말할 때 어머니의 사랑을 깨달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아무리 몸집이 크고 장성하여도 어머니 사랑을 모르면 철부지라고 얘기하고, 아무리 어려도 어머니의 사랑을 깊이 있게 하면 다 컸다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성도의 신앙의 깊이와 잣대가 될 것입니다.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분은 어머니이십니다. 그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이렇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가장 끝까지 간직한 분도 예수님도 끝까지 어머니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구속사역을 감당하는 순간에도 어머니를 생각하였고 어머니를 위탁하기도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맨 마지막 19장에 보면 23절부터 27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 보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머니 날 또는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머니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도의 모습도 함께 더불어 묵상하려고 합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말할 때 무엇보다 강조되는 것은 그가 견딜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상황에서도 견뎌내었던 강인함이 첫 번째일 것입니다. 어디에서 그런 힘이 나오셨는지, 어떻게 그것을 이겨나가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겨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돌아보아도 한이 없이 강하고 깊은 사랑의 존재가 어머니이십니다. 왜 어머니가 그렇게 강했을까 하는 것을 신앙적으로 묵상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머니가 강했던 것은 하늘이 부여해준 생명과 같은 자식을 키워내야 하는 강한 사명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성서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면서 어머니의 사랑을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세 가지 어머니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어머니의 강인함과 신앙을 더불어서 교훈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명이 있는 성도가 강한 성도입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이 강합니다. 사명이 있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결코 하나님께서 부여한 이 맡겨진 일을 담당한 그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살아생전 해야 할, 꼭 이루어야 할, 감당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12 제자 사람은 모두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순교자의 반열에 오른 것도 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일평생 자연의 죽음을 맞이한 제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이 어머니를 부탁하였던 사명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 목회를 하였고, 또 목회하는 동안에 도미티안 황제 때 가장 큰 박해가 일어났는데 로마로 호송되어서 끓는 가마 속에 넣는 그러한 이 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순교의 반열에 들어갈 법한 이러한 형벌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건져내 주셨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도미티안 황제는 그를 밧모섬으로 유배시켰습니다. 그의 나이가 90이 넘은 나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동굴에 기거하면서 요한계시록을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다시 돌아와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가운데 100세가 되도록 마리아 어머니를 모시고 또 그렇게 살아간 분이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참혹한 죽음을 피한 이 사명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100세까지 살려두신 것입니다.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4세기에 세워진 사도 요한의 기념교회 안에 사도 요한의 무덤이 있고 그 언덕 맞은편 쪽 계곡 쪽으로 마리아의 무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명 때문에 역사가 바뀐 한 여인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여인은 루디아라는 여인입니다. 유럽 대륙의 첫 교회이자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된 배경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 사도행전 16장에 나와 있는 말씀의 배경입니다. 당시 사도 바울은 1차 전도여행을 마친 이후에 2차 전도여행 중에 있었습니다. 2차 전도여행은 1차 전도여행 때 사도 바울이 세웠던 교회가 든든히 서갔는지, 무너지진 않았는지, 배반자는 있지 않은지, 신앙이 성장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는 여행이 2차 전도여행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드고아에서 선교의 방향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것을 성령이 막고, 그리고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16장 9절 말씀에 바울의 꿈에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요청하는 것을 뿌리칠 수가 없어서 아시아의 발걸음을 유럽 대륙으로 바꾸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선교 방향을 바꾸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럽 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드고아 지역에서 배를 타고 바로 사모드라게를 거쳐서 마게도냐 지역 네압볼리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압볼리에서 내려서 걸어서 빌립보 지역, 그 당시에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였던 빌립보 지역으로 가서 선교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토인비는 사도 바울이 드고아에서 네압볼리로 가는 이 작은 배를 가르쳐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럽의 운명을 실은 배라고 불렀습니다. 이 에게에서 건너 유럽으로 다가가는 이 말을 성경에서는 이 사건을 간단하게 다루고 있지만 유럽의 운명을 바꾸는 역사적 사건이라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 루디아 여인입니다. 루디아는 소아시아 지역, 터키 지역의 두아디라 지방이었는데 두아디라 지방의 특산물로 염료 옷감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주색 옷감을 만든다고 하는 것에서 성서학자들이나 고고학자들은 그 당시에 원로원이나 이 귀족 계급이 입는 그러한 아주 품위 있는 옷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루디아는 상위 계층과 교류하였고 또 그의 재산도 넉넉한 부유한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루디아 그녀는 바울을 만나자 사명을 바로 깨달았습니다. 유럽 대륙에서 처음으로 회심한 신자요, 첫 교회를 세우도록 가족들을 다 초청해서 강권하여 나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알거든 우리 집에 들어오셔서 세례를 베풀고 유하도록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가정을 빌립보 교회 예배처소로 교회로 만들고 또 일평생 물질로 바친, 그래서 유럽 선교가 뻗쳐나갈 수 있도록 후원을 아끼지 않은 그런 선교 역사의 길이 기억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본래 그녀는 한 가정의 어머니였습니다. 성경 본문에는 남편이 등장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이 루디아는 아마 홀로 사는 여인이거나 남편을 먼저 보낸 과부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루디아는 그곳에서 의원학교도 세웠는데 그 의원학교에 졸업한 사람 중에 사도행전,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그 의원학교 출신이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평생 사도 요한이 마리아를 봉양한 것처럼 이 루디아도, 이 선교의 큰 사명을 감당한 루디아도 마가가 평생 서로 봉양하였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런 강가에서 이 사명을 깨달은 루디아를 만났기에 새로운 이 복음의 기치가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명을 느낀 자가 강한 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어머니처럼 또는 루디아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분부한 살아생전에 해야 할, 꼭 이루어야 할 사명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우리가 증명할 수 있으며 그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사명은 어머니가 그랬듯이 루디아가 그랬듯이 마음의 평안입니다. 기쁜 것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흔들림이 없어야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후회함이 없어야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망설여지거나 후회되거나 주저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머니는 하나님이 부여한 생명, 자식을 향한 마음이 본능이자 사명이기에 몸이 망가져라 망설이지 않고 헌신하고 고생해도 후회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사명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신학교에 들어가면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 목회의 길이 하나님이 주신 소명인지 사명인지 아닌지를 증명해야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것을 Ministry 101 또는 한국말로는 목회학 개론이라고 부르는 과목을 통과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내 부름이 하나님의 사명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렇게 증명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비단 목회자뿐만 아니라 어떤 수도원이나 수녀원, 공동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필라델피아의 메노나이트 커뮤니티나 아니면 아미시 커뮤니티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메노나이트는 동력을 사용하고 전기를 사용하지만 보다 근원적으로 예수님 당시의 초대교회 신앙을 우리가 이어받자라고 생긴 공동체가 아미시 공동체입니다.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자동차나 아니면 발전기라든지 동력을 사용하지 않는 농기구를 사용해서 우마차를 끌고 서로 밭을 갈아 공동체를 이루는 공동체입니다. 근데 그 안내원이 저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아미시 공동체에서 아가씨가 다 자라면 세상에 나가서 1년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살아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면 좋은 인생이 되는 것이고요. 다시 내가 신앙의 공동체로 들어와 살겠다라고 소원을 하면 다시 들어와서 평생을 아미시 공동체를 위해서 결혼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는 사명을 가진 자에 의해서 지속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수녀원에도 수녀들이 다 교육을 받고 다시 수녀 거룩한 일생을 바치는 예식을 하기 전에 세상에 나가서 경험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그 수녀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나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누구도 말리거나 잡지 않습니다. 이것은 수도원뿐만 아니라 수녀원, 수도원, 모든 목회자 또는 서품 받는 사제 모두가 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사명은 후회함이 없어야 합니다. 생명을 바쳐도 만족함이 있는 것이 사명입니다. 오랜 기간을 두고도 지어지지 않는, 고난이 있어도 지어지지 않는 것, 그것을 하면서 양심에 아무 꺼리낌이 없는 것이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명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 강한 자입니다. 어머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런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약함을 이미 아셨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이미 아셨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고 기도의 삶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때문에 강한 어머님이 되신 것입니다. 오늘 유럽에 복음을 전하게 되기까지 가장 위대한 도움의 여인이 된 루디아를 보면 오늘 기도하는 중에 루디아를 만났고 또 사도 바울도 기도처를 찾다가 강가, 문밖 강가에서 이 루디아를 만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배경을 알기 위해서 초대교회 상황을 좀 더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초대교회는 로마가 유대 땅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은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된 것이죠. 지역마다 도시마다 흩어져 유대인 공동체를 만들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유대교와 분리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유대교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예수님도 회당에 들어갔고 사도 바울도 가는 지역마다 회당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회당 예배는 그저 두루마리 성경을 읽고 그 중에 회당지기가 누구를 지명하면 그 중에 감동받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일어나서 자기가 신앙 간증하는 것이 회당 예배의 전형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된 것인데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장정 10명이 모이면 남자 10명의 회당 하나를 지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지역에는 회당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회당을 갈 수 없어서 기도처를 찾아서 강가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성서학자들은 말하기를 이 루디아가 이 회심한 두아디라 지방 회심한 유대교회 개종한 이방 여인이었지만 회당을 지어달라고 끊임없이 보낸 사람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래서 루디아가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바울의 꿈속에 나타난 것이 바로 루디아의 요청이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루디아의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바울을 마게도니아로 보낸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회당이 없어서 회당 지을 것을 기도하면서 기다렸던 여인들이 등장하고 그 기도의 중요성을 안 사도 바울도 기도하기 위해서 갔다가 유럽의 선교의 기치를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위대한 역사의 출발점이 되는 것이며 강한 감동을 일으키는 역사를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듯이, 루디아가 그랬듯이 우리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헌신이 사명을 완성하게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말할 때 무엇보다도 자기 몸을 불살라 희생한 삶을 우리는 강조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약한 어머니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너무 크기에 어머니는 할 수 있는 일이 자신의 생명과 몸을 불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 희생이 자녀를 키우고 자녀들이 장성하게 되게 된 것입니다. 매우 가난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고등학생인 아들이 책을 사달라고 졸랐습니다. 아들을 극진히 사랑했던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고 책방에 가서 아들이 원하는 책 한 권을 사줬습니다. 그날 밤 너무 아들이 기뻐서 그 책을 읽는데 자고 있는 어머니가 머리에 두 권을 쓰고 주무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두 권을 풀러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가 머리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민머리가 된 것입니다.
어머니는 머리카락을 팔아 아들의 책을 샀던 것입니다. 삭발 모정을 두고 아들은 통곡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두레마을을 창조하고 활빈교회의 목사님이셨던 김진홍 목사님의 실화 이야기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환경과 자신의 능력을 초월한 것이지. 교회도 넓게 보면 믿음의 성도들의 가정입니다. 가정이 세워져 나가는 것은 희생을 그리고 헌신을 통해서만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연약하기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는 더 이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 어머니 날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사명이 있다면 너희 몸과 마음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면 들리는 것입니다. 그 음성에 순종하는 길이 희생의 길이요 헌신의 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빗길에 트럭이 미끄러져 주택을 들이받았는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안방에 자고 있던 여인이 벽을 부딪혔는데도 잠을 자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옆방의 아이가 울자마자 이 여인이 벌떡 일어나서 그 아이에게 갔다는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청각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를 듣는 기능과 듣고자 하는 자에게 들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들려오는 소리를 듣는 것보다 듣고자 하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진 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고 순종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름이라고 하는 복종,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즉각성입니다. 조금 지나면 사단이 그의 마음속에 들어와 미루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종은 obedient인데 그것은 오디오의 어원이 된 obbedire 라틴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한문에서도 그것을 들을 청자, 순종할 청자를 써서 청종한다는 말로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시사 하는 마음이 본문 마음에 들어갔습니다. 마음이 열리니까 그의 가정도 열리고 그리고 그의 몸도 열리고 물질도 예배처소도 평생을 바치는 루디아가 된 것입니다. 한 어머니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복음에 대한 사랑이 유럽의 새로운 길을 열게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머니 날을 맞이하며 어머니의 숭고한 사랑과 희생, 또한 그의 위대함과 강인함을 묵상하였습니다. 어머님의 강인함은 바로 사명 때문, 또는 기도로, 또는 너무 연약하게 불살라 내리는 희생 때문에 강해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새로운 역사를 써가기를 원하신다면 루디아처럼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그 사명으로 기도하면서 불살라 우리의 몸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땅 위에 어머니를 주시고 또 사랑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부모를 공경하면 잘되고 땅에서 장수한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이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처럼 또 우리들도 남아있는 삶을 새로운 하나님이 부여한 사명을 부여잡고 기도하며 헌신하며 또 다른 감동, 또 다른 역사를 써나가는 저희들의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